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춘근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말 국제통화기금 아이엠에프의 세계경제전망, 주요국의 성장률과 정책과제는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이춘근 교수 방송의 구독자가 아닌 분은 동영상 아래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방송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국제통화기금 즉 아이엠에프는 일월 삼십 일 세계경제 전망을 발표했습니다. 이번 전망은 작년 시월 발표한 세계경제 전망을 최근의 경제 상황을 반영하여 수정한 것으로서 우리나라와 미국, 중국 등 주요 삼십여 개국의 경제 성장률을 발표했습니다. 국제통화기금은 연간 네 차례 세계 경제 전망을 발표하는데 사월과 시월에는 전체 회원국 대상으로 하는 주 전망이고 일월과 칠월은 주요 삼십 개국 대상으로 하는 수정 전망을 발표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수정 전망치입니다. 이번 보고서의 타이틀 제목은 Moderating Inflation and Steady Growth Open Path to Soft Landing이라고 했습니다. 즉 완만한 인플레이션과 꾸준한 경제 성장은 연착륙을 향한 길을 열어준다고 했습니다. 글로벌 성장에 대한 위험은 전반적으로 균형을 이루고 있으며 연착륙이 가능하다고 보았습니다. 국제통화기금은 미국과 주요 신흥개도국의 견조한 성장세에 힘입어 올해 세계 경제 성장은 양호할 것으로 전망을 했습니다. 국제통화기금은 이천이십사 년 즉 올해 세계 경제 성장률을 지난 전망 대비 영 점 이 퍼센트포인트 상향한 삼 점 일 퍼센트로 전망을 했고 내년은 삼 점 이 퍼센트로 전망을 했습니다. 올해 세계 경제는 연착륙을 달성할 것이라며 작년 시월 제시한 수치 대비 영 점 이 퍼센트포인트 높인 삼 점 일 퍼센트로 전망을 했습니다. 아이엠에프는 경제 성장률 상향 조정 배경으로 미국과 중국 그리고 일부 개발도상국에서 나타난 예상보다 강한 회복력과 중국의 재정 지원 등을 꼽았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서 이천이십오 년 경제 전망은 인플레이션에 맞서기 위한 중앙은행 정책금리 인상과 경제활동을 짓누르는 높은 국가 부채 속에서 재정 지원 철회, 낮은 기본 생산성 등으로 인해 역사적인 이천구 년에서 십구 년까지의 평균인 삼 점 팔 퍼센트보다는 낮다고 보았습니다. 성장과 공급 측면의 문제가 완화되고 통화 정책이 제한되는 가운데 대부분의 지역에서 인플레이션이 예상보다 빠르게 하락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헤드라인 인플레이션은 올해 오 점 팔 퍼센트, 내년 사 점 사 퍼센트로 하락할 것으로 예상되었으며 이천이십오 년 전망도 하향 조정됐다고 보았습니다. 권역별로 보면은 선진국은 올해 일 점 오 퍼센트, 내년 일 점 팔 퍼센트로 전망을 했고, 신흥개발도상국은 올해 사 점 일 퍼센트, 이천이십오 년 즉 내년 사 점 이 퍼센트로 전망을 했습니다. 이를 주요 국가별로 보면은 미국과 중국은 작년 양호한 성장세를 바탕으로 올해도 지난 전망치보다 높은 성장률을 보일 것으로 전망을 했습니다. 미국은 올해 이 점 일 퍼센트, 내년 일 점 칠 퍼센트로, 중국은 올해 사 점 육 퍼센트, 내년 사 점 일 퍼센트로 전망을 했습니다. 반면 프랑스와 독일 등 유럽 국가들은 작년의 침체에서 소폭 회복하는 데 그칠 것으로 평가를 했습니다. 프랑스는 올해 일 점 영 퍼센트, 내년 일 점 칠 퍼센트로 전망을 했고, 독일은 올해 영 점 오 퍼센트, 내년 일 점 육 퍼센트로 전망을 했습니다. 일본은 작년 성장세를 이끌었던 엔화 약세, 보복 소비가 정상화되며 성장세가 둔화될 것으로 보았습니다. 그리하여 올해 영 점 구 퍼센트, 내년 영 점 팔 퍼센트로 전망을 했습니다. 그리고 영국은 올해 영 점 육 퍼센트, 내년 일 점 육 퍼센트로, 캐나다는 올해 일 점 사 퍼센트, 내년 이 점 삼 퍼센트로 전망을 했습니다. 인도는 올해와 내년 모두 육 점 오 퍼센트를 전망하여 높게 보았습니다. 사우디는 올해 이 점 칠 퍼센트, 내년 오 점 오 퍼센트로, 러시아는 올해 이 점 육 퍼센트, 내년 일 점 일 퍼센트로, 멕시코는 올해 이 점 칠 퍼센트, 내년 일 점 오 퍼센트로, 브라질은 올해 일 점 칠 퍼센트, 내년 일 점 구 퍼센트로 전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올해 경제 성장률이 높은 주요 국가를 정리해 보면은 인도가 육 점 오 퍼센트, 필리핀이 육 점 영 퍼센트, 인도네시아 오 점 영 퍼센트, 중국 사 점 육 퍼센트, 태국 사 점 사 퍼센트, 말레이시아 사 점 삼 퍼센트, 이란 삼 점 칠 퍼센트, 튀르키예 삼 점 일 퍼센트 등으로 어, 전망을 했습니다.
한편 우리나라의 경제 성장률은 올해와 내년 모두 이 점 삼 퍼센트로 전망을 했습니다. 올해 성장률 이 점 삼 퍼센트는 작년 시월 전망치 이 점 이 퍼센트보다는 영 점 일 퍼센트포인트 증가한 수치입니다. 이 수치는 우리나라 기획재정부나 한국은행 전망치보다 약간 높은 수준입니다. 즉 기재부의 이 점 이 퍼센트, 한국은행은 이 점 일 퍼센트, 오이시디는 이 점 삼 퍼센트 등으로 전망을 했습니다. 국제통화기금은 세계 경제가 안정적인 성장세와 물가 하락에 힘입어 경착륙 가능성이 낮아졌다고 평가했습니다. 조급한 통화정책 완화와 지나친 긴축구조 유지 모두를 경계하며 적절한 시점에 통화정책을 완화할 필요가 있다고 조언했으며 미래 충격에 대응하기 위한 재정여력 확충, 구조개혁을 통한 중장기 생산성 향상, 기후변화 대응 등을 강조했습니다. 전망에 대한 위험은 상하방으로 구분되는데 상방 위험은 더 빠른 디스인플레이션, 예상보다 느린 재정지원 철회, 중국의 빠른 경제 회복, 인공지능과 공급 측면의 개혁 등을 꼽았고 하방 위험은 지정학적 및 기후 충격으로 인한 원자재 가격 급등, 근원 인플레이션 지속, 긴축적인 통화정책 기조 요구, 중국의 성장 둔화, 재정 통합에 대한 파괴스러운 전환 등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정책 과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정책 입안자들의 단기 과제는 인플레이션이 목표치까지 최종 하락하는 것을 성공적으로 관리하고 근본적인 인플레이션 동학에 대응하여 통화정책을 조정하고 임금 및 물가 압력이 확실히 사라지고 있는 경우에 덜 제한적인 입장으로 조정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동시에 많은 경우 인플레이션이 감소하고 경제가 재정 긴축의 영향을 더 잘 흡수할 수 있게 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미래 충격에 대처하기 위한 예산 역량을 재구축하고 새로운 지출 우선순위에 대한 세입을 늘리며 재정 건전화에 다시 초점을 맞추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목표를 세심하게 고려한 구조개혁은 생산성 증가와 국가부채 지속 가능성을 강화하고 더 높은 소득 수준으로의 수렴을 가속화할 것이다. 무엇보다도 국가부채 해결, 필요한 투자를 위한 공간 창출, 기후변화 영향 완화를 위해 보다 효율적인 다자간 조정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경제 전반에 걸친 적절한 개혁과 훌륭한 거버넌스 프레임워크, 탄소 가격 책정, 녹색 투자에 대한 보조금, 에너지 보조금 감소, 탄소 경계 조정 메커니즘을 통해 탄소 경계 조정을 가속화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녹색 전환은 더블유티오 규칙과의 일관성을 지원하도록 설계되어야 하고 회복력을 지원하려면 기후 적응 활동과 인프라에 대한 투자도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또 아이엠에프는 다자간 협력을 통해서 회복력을 강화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세계 경제를 블록으로 분리하는 데 따른 비용을 완화하려면 공동 관심 분야에서 협력을 강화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국가 부채 해결에 대한 조정 외에도 이천이십삼 년 유엔 기후변화 협약 당사국 총회에서 최근 합의한 내용을 바탕으로 기후변화의 영향을 완화하고 녹색 에너지 전환을 촉진하기 위한 협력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주요 광물의 운송을 보호하고 더블유티오의 무역 분쟁 해결 능력을 회복하며 무엇보다도 국제규제 프레임워크를 업그레이드하고 글로벌 원칙을 조화시켜 인공지능과 같은 잠재적으로 파괴적인 신기술의 책임감 있는 사용을 보장하는 것이 최우선 과제라고 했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